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민입니다. 제가 어제 애답을 리뷰했었죠? 오늘은 제가 또 다른 총을 가지고 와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빠밤! 리볼버인데요. 구성품부터 살펴보죠. 일단 이거 몸체, 개머리판, 소음기까지 있어요. 소음기는 잘 끼워야 돼요. 보세요. 여기에 함이 있죠? 이 두 번째 함을 여기에 큰 구멍에 넣어주셔야 되고, 한 개만 있는 건 여기 작은 구멍에 넣어주셔야 해요. 사는 곳은 인터넷이나 장난감 매장 거기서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합체 모습인데 합체 모습은 엄청 크네요. 일단 합체 모습입니다. 그리고 탄창 넣는 방법은 여기 이 주황색 버튼을 딱 누르고 그러면 찰칵 소리가 나는데 그걸 밀으면 이렇게 탄창 넣는데 나옵니다. 그럼 한번 탄창을 넣어볼게요. 근데 탄창을 넣어서 이렇게 넣습니다. 확실히 좋긴 좋네요. 그리고 장전은 이걸 이렇게 잡아 당기면 됩니다. 어제는 안전모드가 있었는데 얘는 안전모드가 없네요. 한번 총알 없이 쏴보도록 할게요. 오, 발사가 안 돼요. 총알을 한 발 빼고 쏴보도록 할게요. 이걸 빼고 한번. 오, 힘이 센 것 같은데요? 오, 자, 그럼 한번 총알을 넣고 사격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사격 테스트하러 고고 싱! 어제랑 사격한 곳이랑 같은 곳이고요. 한번 사격을 해보도록 하죠. 네, 전 아직 긴데. 아, 그리고 이게 잠금일 때는 이걸 딱 이렇게 밀어 넣으셔야 되고, 잠금 해제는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어요. 한번 사격 테스트 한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어제 했다면 반동이 심해서 다 안 맞았는데 한번 이번엔 반동이 안 심한지도 보도록 하죠.
오, 이번엔 반동이 안 심해요. 그 대신 엄청 잘 쏴진다. 반동이 오지가 않는데? 우와, 반동 너무 안 온다. 힘이 센 탄창도 있고 그런데? 응. 다음 발은 마지막. 어? 걸렸어. 걸린 것 같은데? 이렇게 걸릴 때가 또 많아요. 하지만 지금까지 총 쏴본 건 5발. 리볼버에 총 들어간 탄창은 5발입니다. 사시면 탄창 5발을 주시고요. 그리고 탄창을 이걸 사시면 구성품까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리볼버를 리뷰해봤는데요. 힘이 상당히 세고 총알도 5발이라는 게 단점이 총알이 적어서 아쉽네요. 그리고 개머리판은 어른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꼭 배틀그라운드의 그거랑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 아시나요? 배틀그라운드에 이런 리볼버가 나오는데 실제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너프건, 너프 엘리트에 있는 리볼버 한번 구매해보시도록 하죠. 오, 색상도 예뻐요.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만나요. 빠이빠이.